엄마 이거지요. 엄마, 엄마 이거 봐. 이거.
엄마 읽어줄게.
엄마 이거 이거.
뭐든지 씹어대는 악어, 돌멩이를 씹다가 이가 부러졌어. 악어는 너무 아파 치과에 왔어요. 이제부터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주실 거예요. 입을 아 크게 벌리세요. 아. 자, 이거, 이거 악어 이빨도 볼까?
아니, 아니.
아, 어, 악어 이빨이 부러졌어요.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 새로운 이를 끼워줘야 돼. 의사 선생님이 이를 서둘러 만들었어요. 딱 맞아.
엄마 이거,
악어가 싱글벙글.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지켜줘요.
응?
왜 이렇게 지켜가지고 매일
다음은 누가 왔나? 언제나 느긋한 하마. 아랫니가 점점 길어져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하마는 너무 아파 치과에 왔어요. 이제부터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주실 거예요. 입을 크게 벌리세요.
안 돼.
아. 소율이도 입을 크게 벌리세요. 아.
안 돼, 안 돼.
하마 이빨도 볼까? 이빨이 너무 길어졌어. 똑같이 만들어야 되겠네.
그치?
많이 아프니까 조금만 참아요.
오늘 봐요.
자, 이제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윗니 아랫니 똑같다. 하마가 싱글벙글. 응? 다음은 단 것을 무척 좋아하는 사자야. 근데 사자는 치과에 가기 싫대. 지우라, 어떡하지? 아, 나는 너무 무서워서 치과 가기 싫어.
모터 아니야. 모터 거, 모터가 아니고. 아직 치카치카하지 아파.
아프면 어떡하지?
아니고 봉구대 봉구. 나부터 정도도 채요. 엄마 깨봐요.
그럼 의사 선생님이 안 아프게 치료해 주시는 거야?
응.
맞아?
맞아, 너 못하나.
아, 그러면 지율이 믿고 아 한다.
아.
아, 거울로 더 자세히 볼까요? 이가 썩었네? 이런, 이가 썩었네. 우리 치료해주자. 지율아. 슥싹 슥싹 슥싹. 책 찢어졌다. 살살.
나 번개다!
오, 나쁜 균들이 나쁜 균을, 아, 나쁜 균을 깨끗이 긁어냈어.
고!
지율아, 잘하네. 소율이도 했어, 깨끗이?
나 지지.
와, 이제 볼까? 아, 이제 썩은 이를 치료했으니까 안 아플 거예요. 안 아파. 사자가 싱글벙글. 지율이 말대로 하나도 안 아팠네? 그치?
집 가야 다.
병원에 가는 거 안 무섭지? 이빨 치카치카도 잘해야 되지?
엄마 진짜 진짜 치카 보고.
아, 치카치카 하고 싶어?
그래.
그래, 그럼 지율이도 치카치카하고 나중에 병원에도 잘 갈 수 있지?
응.